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민요 강사 임미숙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할 민요는 경기 민요 소리 중에서 노랫가락입니다. 이 노랫가락은 경기 민요의 꽃이라고 불리울 정도로 경기 민요를 대표하는 그런 노래예요. 시조와 비슷하긴 한데 시조가 아주 느린 장단이라면 이 노랫가락은 좀 빠른 장단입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그 유명한 시에다 가락을 입혀서 노래를 불렀어요. 그래서 노랫가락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늘 노랫가락을 저와 함께 두 곡을 배워볼 건데요. 첫 번째 곡은 청산리 벽계수야, 유명한 시죠. 황진이가, 조선시대 기생인 황진이가 지은 시로 아주 유명한 시입니다. 이 시에다가 가락을 넣어서 노래로 불렀습니다. 청산리 벽계수야, 한번 귀를 활짝 여시고 저와 함께 한 토막씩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귀를 여시고 들어보세요. 청산리 벽계수야 수이남을 자랑 마라. 일도 장애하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명월이만 공산하니 수여간들 어떠하리. 이렇게 시예요. 초장, 중장, 종장이 있는 시예요. 이 청산리 벽계수야라는 건 청산은 깊은 산속의 벽, 맑고 맑은 시냇물을 뜻해요. 맑은 시냇물이 흘러서 바다에 이르면 다시는 물은 그 맑은 계곡 속으로 돌아오지 못하죠. 어쩌면 우리 인생사를 노래한 그 쑥도시고요. 황진이가 벽계수, 왕족인 벽계수를 유혹하기 위해서 읊었던 시라고 합니다. 황진이를 절대 나는 황진이한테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자신 있었던 벽계수가 말을 타고 가던 중에 황진이 이 시를 듣고 돌아보는 중에 이 시에 너무 혹해서 돌아보다가 그만 말에서 떨어졌대요. 말에서 떨어진 벽계수는 아직도 못 깨어났다는 그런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한 토막씩 배워보겠습니다. 청산리 벽계수야입니다. 청산리에서 청을 밀고 산을 이렇게 지그시 당기시면 됩니다. 청산리 벽계수야 야 야 요소 흔들어서 노래를 살짝 올려놨어요. 저와 함께 목을 맞춰보겠습니다. 청살리 벽계수야 에서 올라간 다음에 수이가물 자랑 마라. 벽계수야 해서 야에서 올라와서 거기서 수이가물이 나와야 됩니다. 수이가물 자랑 마라 라까지 쭉 밀어놓으신 다음에 허리를 곧게 펴시고 힘에 배에다 힘을 가득 주셔야 돼요. 그 다음 중장을 올라갑니다. 이 노랫가락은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노래예요. 어려운 노래. 이 노래를 잘 부르면 명찬이라고 합니다. 숨을 가득 싣고 일도장해 해서 해를 밀면서 흔들어 주셔야 돼요. 일도장해 하면 면 해서 면도 올려놓으셔야 돼요. 저와 목을 맞춰서 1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도 장애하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어렵지요? 그러면 첫 소절부터 여기까지 저와 함께 목을 맞춰보겠습니다. 청살리 벽계 수야 수이가물 자랑 마라. 일도 장애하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해서 라를 쭉 밀어놓으신 다음에 명월이 만공산하니 수여간들 어떠하리. 여기서 나오는 명월은 밝은 달을 뜻하기도 하지만 명월이라는 것은 황진이 기명이기도 합니다. 명월이 한번 저랑 목을 맞춰보겠습니다. 명월이 만공산하니 수여간들 어떠하리. 참 좋은 시지요? 그러면 저와 목을 맞춰서 처음부터 여기까지 같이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청살리 벽계수야 수의갑을 자랑 마라. 일도 장래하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명월이 만공산하니 수여한들 어떠하리. 이렇게 아름다운 시를 듣고 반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이렇게 첫 곡은 청살리 벽계수를 배워봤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 곡은 권주가라고도 해요. 권주가라고 하면 술을 권할 때 부르는 노래인데요. 우리 어르신들 잘 배워놓으셨다가 남들이 건배하실 때 우리 어르신들은 이렇게 멋있는 노래를 쭉 한 곡 뽑으시면 진짜 멋있을 것 같습니다. 다소 좀 길다라는 느낌이 드시면 첫 소절과 마지막 소절만 부르셔도 됩니다. 일단 귀를 활짝 여시고 무엇이 권주가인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잡으시오 들으시오 이 술 한 잔 들으시오. 이 술은 술이 아니라 먹고 놀자는 금노주라. 이 술을 드시고 나면 천년 만년을 살고 지고. 뜻이 참 좋지요? 그러면 저와 함께 한 소절씩 배워보겠습니다. 잡으시오 들으시오 그랬어요. 이건 술잔을 뜻하시는 거예요. 술잔을 잡아야 술을 딸고 그 다음에 들을 수 있겠지요. 잡으시오 들으시오 해서 오를 올려놓으시고 그 다음 소절이 나오셔야 됩니다. 저와 함께 목을 맞춰보겠습니다. 잡으시오 들으시오 이 술, 이 술에서 술을 흔들어 주셔야 돼요. 이 술 한 잔, 이 술 해서 여기서 잠깐 멈추시고 한 잔, 이 술 한 잔 들으시오. 그러면 첫 소절부터 똑같이 갑니다. 잡으시오 들으시오 이 술 한 잔 들으시오. 그 다음 장은 올라가요. 올라가려면 힘을 주셔야 되겠죠? 배에다 힘을 가득 담은 다음에 이 술은 술이 아니라 먹고 놀자는 금노주라. 이렇게 저와 함께 목을 맞춰보겠습니다. 허리를 꼿꼿이 펴신 다음에 배에다 숨을 가득 불어넣으시고 이 술은 술이 아니라 먹고 놀자는 금노주라. 마지막 소절입니다. 이 술을 드시고 나면 천년 만년을 살고 지고. 저와 함께 목을 맞춰서 이 술을 드시고 나면 천년 만년을 살고 지고. 요게 바로 건주가입니다. 술을 권하는 그 자리에서 부르면 아주 멋있는 노래이고요. 가사도 또 좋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잡으시오부터 마지막 소절까지 저와 목을 맞춰보겠습니다. 잡으시오 들으시오 이 술 한 잔 들으시오. 이 술은 술이 아니라 먹고 놀자는 금노주라. 이 술을 드시고 나면 천년 만년을 살고 지고. 아, 좋지요? 그러면 첫 번째 배운 청살리 벽계수야 하고 두 번째 배운 이 잡으시오 이 건주가를 이어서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청살리 벽계수야 수의감을 자랑 마라. 일도 장례하면 다시 보기 어려워라. 명월이 만공산하니 수여간들 어떠하리. 잡으시오 들으시오 이 술 한 잔 들으시오. 이 술은 술이 아니라 먹고 놀자는 금노주라. 이 술을 드시고 나면 천년 만년을 살고 지고. 이렇게 오늘은 저와 함께 경기민요 노랫가락 중에서 청살리 벽계수야 하고 건주가로 알려있는 잡으시오 들으시오를 배워봤습니다. 노랫가락 가사는 아주 수없이 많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셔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어르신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